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신임 국제통화기금 총재가 세계적 경제 난파선을 경고하며 사태가 더 악화되기 전에 대책을 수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인터뷰에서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과 자본 흐름의 변동성, 브렉시트, 자연재해 등 예측 불가능한 일들이 이어져 거대한 경제 붕괴가 닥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신속한 행동을 촉구했는데요. 글로벌 경제 여건이 더 악화되기 전에 성장을 촉진할 공공투자와 구조개혁을 단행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IMF 총재가 취임하자마자 글로벌 경제 위기를 강조한 것은 그만큼 경제 상황이 이중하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글로벌 경기 침체 국면에 접어든 상황에서 미국과 중국에 이어 미국과 유럽연합으로 무역전쟁이 확산되면 올해 교역량은 금융위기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대외 경제 환경도 악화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은 1997년 외환위기 이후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세계 경제 정책 불확실성 지수를 분석한 결과 이 지수는 348로 1997년부터 2015년 평균보다 무려 3.4배나 높습니다. 세계 경제가 침체를 향해 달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중국 등의 구매관리 지수인 PMI도 잇따라 수년 만에 최저치를 경신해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글로벌 경기 위축의 악영향을 한국이 가장 많이 받는다는 점입니다. 세계무역기구가 올 들어 7월까지 세계 10대 수출국의 수출액을 비교한 결과 한국은 1년 전보다 8.94%나 줄며 감소폭이 가장 큰 나라에 올랐습니다. 평균 감소율은 2.84%보다 무려 3배나 큰 것입니다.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글로벌 경제가 붕괴하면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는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저임금 과속 인상, 주 52시간제의 무리한 추진 등 친노동 일색의 정책으로 내수 기반이 무너진 상황입니다. 나라 경제가 내후 외환에 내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벌써부터 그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계무역기구에 따르면 올 들어 7월까지 세계 10대 수출국 중에서 한국의 수출 감소율은 8.94%로 낙폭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과 세계 경제 둔화 등 각종 악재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교역이 감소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한국의 수출 부진이 두드러진 것입니다. 내수와 수출 부진이 이어질 경우 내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2%를 밑돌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세계무역기구의 주요국 월별 수출액 통계를 통해 세계 10대 수출국의 전년 대비 1월부터 7월 누계 수출액 증감률을 비교한 결과 한국의 감소율이 가장 컸습니다. 한국의 올 1월부터 7월 누계 수출액은 3,173억 3,600만 달러, 약 380조 원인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8.94%가 줄었습니다. 두 번째로 감소폭이 큰 곳은 홍콩이 마이너스 6.74%였으며 독일은 마이너스 5.49%, 일본은 마이너스 5.03%, 영국은 마이너스 4.62% 등이 그 뒤를 이었는데요. 중국은 수출액이 0.59%가 늘어나 10개국 중 유일하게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미국은 마이너스 0.90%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세계 10대 수출국은 지난해 수출액 기준으로 1위에서 10위에 해당하는 중국, 미국, 독일, 일본, 네덜란드, 한국, 프랑스, 홍콩, 이탈리아, 영국 등입니다. 세계 10대 수출국의 1월부터 7월 중 총 수출액은 5조 6,063억 6,400만 달러였고 1년 전보다 2.84%가 줄어들었습니다. 이들의 1월부터 7월 수출액이 감소로 돌아선 것은 2016년 마이너스 5.14% 이후 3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한일 무역 갈등의 갈등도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7월 한국 수출액은 460억 9,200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1.04%가 줄었습니다. 정치적 혼란이 커지고 있는 영국 마이너스 11.33%에 이어 두 번째로 감소폭이 컸습니다. 반면 일본은 1.39%가 증가를 했습니다. 한국은행이 10월 8일 발표한 8월 우리나라 경상수지가 52억 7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8.4%가 줄어들었습니다. 이유는 반도체 부진 등으로 수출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가 됩니다. 경상수지의 핵심 축인 상품수지는 1년 전보다 반토막이 넘게 줄어들면서 5년 7개월 만에 가장 적은 규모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세계 10대 수출국의 수출액 및 증감률을 살펴보겠는데요. 1위는 중국입니다. 수출액이 1조 3,926억, 증감률은 0.59%가 수출이 증가되었고, 2위는 미국입니다. 9,569억 달러, 마이너스 0.90%가 감소했고요. 3위는 독일입니다. 8,830억 달러를 수출했고 마이너스 5.49%가 감소했습니다. 일본은 4,084억 달러를 수출했고 마이너스 5.03%가 감소했습니다. 한국은 3,173억 달러 수출했고 마이너스 8.94%, 제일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영국은 2,746억 달러, 마이너스 4.62%가 감소했습니다. 이 자료는 세계무역기구 자료가 되겠습니다. 세계적인 제조업 부진은 수출 중심의 우리 경제 전망을 더욱 어둡게 하는 요인입니다. 2% 초반으로 점쳐지는 올해보다 내년 경제 성장률이 더 안 좋아져 아예 2%를 밑돌 거란 전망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미 LG연구원은 1.8%, 국가미래연구원은 1.9%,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1.6%, 모건 스탠리는 1.7% 등은 올해보다 내년 성장률을 더 낮게 전망했습니다. 내년이 올해보다 낮다고 전망하는 기관들조차 경기 저점을 점치는 시점은 점점 뒤로 밀리고 있습니다. 게오르기에바 총재 경고대로 세계 경제에 쓰나미가 덮쳤을 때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부는 혁신 기술과 신산업이 나올 수 있도록 하루빨리 경제 체질과 과감한 규제개혁의 대전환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특히 중국, 미국, 일본 등 핵심 교역국에 대한 상무 외교 강화 등 정무적 지원의 수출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우리 개인들은 환금성 자산이나 달러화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부동산 학습을 통한 준비를 하신다면 미래의 자산가치를 형성할 기회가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러나 경제적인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미래를 위해서 자기 개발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